응? 이건 또 뭐예요? 아, 장면 분석표와 촬영 계획표네요. 이걸 분석해 보란 말씀이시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무슨 일로 오셨어요?
제가 오늘은 이게 궁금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아, 그렇군요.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장면을 분석하고 촬영 계획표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촬영 예산 편성 항목들까지 확인하고 체크해 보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면 분석을 위해서는 대본 breakdown이 필요하죠. 실제 촬영을 위해서 완성된 대본을 상세하게 분석하고 잘게 쪼개는 작업입니다. 촬영 장소, 시간, 인물, 의상, 분장, 미술, 음악, 특수효과 등 대본에 포함되어 있는 각각의 요소들을 세밀하게 파악해서 분류하고 기록합니다. 장면 분석표입니다. Breakdown sheet라고 그러죠. 드라마의 대본 분석을 바탕으로 파악된 요소들을 모아놓은 표입니다. 정해진 형식은 없으나 씬 번호, 장소, 시간, 주요 내용, 출연자, 소품, 의상 등 촬영에 필요한 주요 구성 요소들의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기록해서 각 스텝이 쉽게 확인하고 준비할 수 있도록 한 기준표입니다.
각 씬에 하나씩 만들어지죠. 신 리스트입니다. 각 장면 분석표들을 씬 순서대로 정리해 놓은 리스트입니다. 촬영 일정에 맞추어 신 리스트를 작성합니다. 신 리스트는 드라마 촬영 계획서의 주요한 요소가 되죠. 촬영 계획표, 촬영 날짜별로 신 리스트를 작성해서 촬영 스텝이 촬영 내용과 출연자, 장소 등을 파악할 수 있도록 만든 표입니다. 촬영 계획표의 구성 요소로는요. 첫 번째, 주요 스텝 및 연락처입니다. 연출, 촬영감독, 조명감독 등 촬영에 필요한 스텝의 이름과 연락처를 표시하죠. 두 번째로는 촬영 날짜입니다. 촬영할 날짜를 잘 적어놓죠. 그리고 방송 회차, 연속극의 경우 방송 회차를 표시합니다. 단막극의 경우는 표시하지 않아도 되겠죠. 씬 넘버입니다. 대본의 씬 넘버를 표시합니다. 전체 대본에서의 장면 위치를 파악할 수 있죠. S 혹은 L입니다. 촬영 공간을 표시합니다. 세트 혹은 스튜디오 녹화는 S로 표시하고요. 야외 녹화는 L, 로케이션으로 표시합니다. 장소, 촬영할 장소를 표시하겠죠. 그리고 내용, 촬영할 장면의 주요 내용을 간략히 설명해 놓습니다. D 혹은 N, 장면의 시간대를 낮과 밤으로 표시합니다. 스튜디오 촬영할 때 낮과 밤 장면에 맞춰 조명의 설치와 운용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낮과 밤의 표시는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출연자, 장면에 어떤 출연자가 등장하는지를 표현합니다. 소품, 중요하죠. 장면에 필요한 소품을 표시합니다. 다른 장면과 연결된 소품을 반드시 표시해서 혼란스럽지 않게 해야 됩니다. 의상, 장면에 필요한 의상을 표시합니다. 인물의 직업이나 성격에 맞는 의상을 준비하고 이를 씬별로 연결하죠. 분장입니다. 상투, 수염, 상처 등 분장 내용도 표시합니다. 기타, 차량, 각 스텝별 도착 시간, 촬영에 필요한 시간들을 표시하고 또 기타 여러 사항들을 표현합니다.
드라마 장면 분석 순서를 알아볼까요? 먼저 구성 항목에 표시를 합니다. 대본을 읽어가며 각 구성 항목들에 표시합니다. 컬러펜을 이용하여 각 구성 항목을 찾아 동그라미, 밑줄 등 쉽게 정리할 수 있도록 표시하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장소는 초록색, 등장인물은 파란색, 소품 분장은 빨간색, 시간은 밑줄 등 구성 항목별로 표시하면 정리할 때 알아보기가 쉽죠.
그리고 주요 요소들을 파악하여 장면 분석표를 작성합니다. 표시된 구성 요소들은 장면 분석표에 기입합니다. 다음으로 씬 리스트를 작성합니다. 각 씬별로 작성된 장면 분석표를 모아 씬 순서대로 배열합니다. 씬 리스트까지 작성이 끝나면 촬영 계획표, 즉 스케줄표를 작성합니다. 촬영 계획표 작성을 위한 세부 분류 작업을 시행하는 것이죠. 야외 촬영과 세트 등의 스튜디오 촬영 날짜가 정해지면 촬영 계획표를 작성하여 각 스태프에게 배포합니다. 그래서 먼저 대본을 분석하여 세트 녹화와 야외 녹화를 구분하고 장면 분석표를 분류합니다. 다음으로 장면 분석표를 촬영 장소별로 분류합니다. 장소가 같은 장면을 모아 촬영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장소 간 이동거리가 너무 멀지 않도록 해야 하죠. 그리고 대본에 설정된 시간에 맞추어 분류합니다. 새벽, 아침, 저녁, 밤 등 시간대를 구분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장소, 현지 사정, 출연자, 스태프 등의 일정에 맞추어 촬영 날짜를 설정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그 장르별로 장면을 분석하는 방법과 그 계획표 작성하는 방법이 차이가 있을까요?
네, 다르죠. 어느 장르를 알려드릴까요?
전 다큐 쪽이 어떤지 궁금하네요.
다큐멘터리 구성한 장면을 분석할 때는 다큐멘터리 촬영 특성에 맞는 장면의 분석과 촬영 계획표를 작성해야 하는데요. 우선 주제와 배경을 파악합니다. 촬영 일수가 많은 다큐멘터리의 경우 전체 구성안과 당일 구성안을 살펴보고 전체와 촬영 당일의 주제가 일관성 있게 표현되도록 해야 되겠죠. 구성안을 살펴가며 구체적인 촬영 요소들을 체크해야 합니다. 등장인물, 촬영 장소, 인터뷰 내용 등을 체크합니다. 완성된 대본에 맞추어 연기하고 촬영하는 드라마와 달리 다큐멘터리는 촬영 현장의 상황에 따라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촬영 장소와 인물 스케치, 인터뷰 질문 내용 등 여러 요소들을 다양하게 촬영할 수 있도록 계획표를 작성하죠. 출연자의 인터뷰 같은 경우에는 출연자에게 인터뷰 내용을 사전에 전달하고 출연자의 인터뷰 가능 날짜와 시간을 확인하여 방문합니다. 출연자의 직업이나 성격에 맞는 인터뷰 장소를 선정하고 간이 인터뷰와 정식 인터뷰를 구분해서 출연자가 활동하는 공간에서 인터뷰를 진행하거나 혹은 별도의 장소에서 촬영하기도 하죠. 촬영 장소 같은 경우는 다큐멘터리 주제 표현에 알맞는 장소들을 선정합니다. 장소에 대한 사전 지식을 습득하고 촬영 전에 답사를 꼭 진행해야 합니다. 사전에 허가를 받아야 하는 곳은 미리 신청하고 허가를 받아 촬영합니다. 장소에 대한 설명이나 안전에 도움이 필요할 경우 전문가를 섭외하여 촬영에 도움을 받기도 하죠. 보충 촬영 같은 경우는 후반 작업 도중 보충이 필요한 경우를 위하여 보충 촬영 날짜를 미리 잡아둡니다.
그럼 이번에는 촬영 예산 편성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프로그램 제작에 관련된 전체 예산의 편성과 집행은 그 제작사의 프로듀서가 담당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다큐멘터리나 소규모 제작사에서는 연출부에서 제작과 예산을 담당하기도 하는데요. 작품의 규모와 촬영 일수에 맞춰서 촬영 예산을 제한하고 조율합니다.
그 프로그램 예산에 어떤 항목들이 있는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촬영 예산 편성입니다. 프로그램 제작에 관련된 전체 예산의 편성과 집행은 제작사의 프로듀서가 담당합니다. 다큐멘터리나 소규모 제작사에서는 연출부에서 제작과 예산을 담당하기도 하지만 작품의 규모와 촬영 일수에 맞춰서 촬영 예산을 제한하고 조율하죠. 프로그램 예산 항목입니다. Pre-production의 경우는 각본, 대본이나 구성이나 번역이나 혹은 뭐 진행비를 표시하고요. 기획, 프로듀서, 기획료, 기획 진행비입니다. 연출, 감독 혹은 연출, 진행비도 pre-production의 예산에 들어가죠. 주연, 기타 출연자의 출연료도 일부 pre-production에 들어갑니다. 헌팅, 차량, 제작 진행비도 미리 계산을 해 놓겠죠. 프로덕션입니다. 프로덕션 예산 주요 항목은 촬영의 경우 촬영 감독, 촬영 보조, 데이터 매니저, 카메라, 렌즈, 촬영 보조 장비, 차량 뭐 이런 구입이나 필요한 예산을 말하는 것이죠. 조명의 경우도 조명 감독, 조명 보조, 인건비, 기본 조명기구, 스탠드, 발전차, 조명, 소모품도 예산의 항목입니다. 미술의 경우 미술감독, 미술보조의 인건비와 미술 재료비가 들어가겠죠. 세트는 세트 제작비, 오픈 세트 제작비 혹은 스튜디오 세트 대여료, 운송비 등이 주요 항목으로 들어갑니다.
기타 소품팀의 인건비와 소품 구매비, 소품 대여비, 의상의 경우도 의상팀, 그리고 의상 구입비, 대여 혹은 제작하기도 하고요. 또 유지관리비도 들어갑니다. 분장의 경우는 분장팀과 헤어팀의 인건비와 그리고 각종 재료비가 들어가고요. 동시녹음도 동시녹음팀의 인건비가 항목이죠. 기타 특수장비가 있습니다. 특수 촬영의 경우 모시고 올 감독, 그리고 특수 촬영 장비 대여료도 항목에 들어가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운송료, 장소 사용료, 스텝의 숙박비, 식비, 또 보험료, 소모품비 등 촬영 진행비가 항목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로덕션 이후 포스트 프로덕션 예산 주요 항목으로는요, 편집, 종합편집에서 사용하는 항목입니다. 편집료, 편집실 대여료, 편집 소모품비, 진행비, 음악이나 효과의 경우 음악감독, 작곡료, 녹음료, 저작권료가 들어갑니다. 특수 영상을 제작해야 될 경우에 CG나 VFX, 문자 제작비, 진행비들이 이 항목에 들어갑니다. 촬영 예산 편성의 순서입니다. 첫 번째로는 촬영 예산 제한 및 조율입니다. 장비 품목을 정하고 촬영 기간에 맞추어 관련 예산을 제한하고 조율합니다. 촬영 기간과 장소에 따라 촬영 스텝 인원 관련 예산을 제한하고 조율합니다. 출장, 숙박비, 식비, 소모품비 등 진행 예산을 또한 제한하고 편성합니다. 촬영 장비 선정이 있죠. 예산에 맞춰서 프로그램의 주제와 배경을 잘 표현할 수 있는 카메라와 부속 장비를 선정합니다. 예산이 적을수록 비슷한 사양의 저가 장비로 대체할 수도 있겠죠. 촬영 스텝의 선정, 카메라와 부속 장비를 결정하고 예산에 맞춰서 촬영 스텝을 구성하게 되겠죠. 예산이 적을 경우 스텝 인원은 좀 줄어들고 장비를 단순화할 수 있겠습니다.
촬영 감독이 있고 스텝이 있을 텐데요. 촬영 감독과 그의 주요 스텝에 대해서 알고 싶어요.
네, 우선 촬영 감독은 영상 제작 과정에서 영상의 기술, 미학, 예술 등 여러 면에서 전적으로 책임을 지는 스텝을 말합니다. 촬영 감독은 촬영뿐만 아니라 조명 감독의 역할까지도 겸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야 됩니다. 이는 조명, 노출, 색상, 카메라 워킹, 렌즈의 선택 등 촬영 전반에 관한 광범위한 책임을 지기 때문입니다. 촬영 스텝을 알아보면요, 제1조수, 제2조수, 제3조수로 나뉘는데요. 제1조수는 focus puller라고 합니다. 초점을 관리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촬영팀을 구성하고 관리하며 촬영 감독을 보조합니다.
제2조수는 clapper라고도 하죠. 촬영팀의 일원으로 촬영 감독과 제1조수를 보조합니다. 제3조수는요, loader라고 하는데, loader라는 그 단어가 표시하듯이 렌즈의 보관과 운반, 그리고 관리를 담당하죠. 주요 촬영 예산 편성하기입니다. 첫 번째는 촬영 감독이죠. 방송사나 제작사에 소속된 경우가 아니면 작품별로 계약해서 촬영 감독의 인건비를 책정합니다. 작품 제작 경력이나 제작 기간, 촬영 횟수, 사용 장비에 따라서 임금을 조율하게 되겠죠. 촬영 보조의 경우도 focus puller, 촬영 보조원 등이 있으며 카메라 및 부속 장비들의 운반, 보관, 유지를 담당하게 되는 촬영 보조팀의 예산을 항목에 넣어야 됩니다. 작품의 규모와 성격에 따라 인원수를 결정하는데 드라마의 경우 3명, 4명, 다큐멘터리는 좀 적어서 1명 혹은 2명의 보조원을 둡니다. 작품별로 계약하거나 제작 일수에 맞춰서 표준 임금을 지급합니다. 데이터 매니저, 촬영 데이터의 안전한 저장, 보관, 운반을 담당합니다. 제작 기간에 맞춰서 계약하겠죠. 카메라, 방송용, 영화용 6mm DSLR 등 다양한 촬영 기획에 따라서 카메라를 선정하고 부대 장비도 결정합니다. 자체 보유 카메라를 사용하기도 하고요. 대여업체에서 대여하기도 합니다. 하루 대여, 월 대여, 작품 전체 대여에 따라서 대여료가 달라지겠죠. 매트 박스, 촬영용 모니터, 팔로우 포커스 등 기본 액세서리를 포함해서 대여하게 됩니다. 렌즈입니다. 단렌즈, 줌렌즈, 망원, 광각 렌즈 등 사용하는 카메라와 용도에 따라서 구매 또는 대여하겠죠. 촬영 보조 장비입니다. 삼각대, 모니터, 각종 차트, 무선 마이크, 촬영용 의자 등 촬영 보조 장비를 구매 또는 대여합니다. 특수 촬영 장비의 경우 레일, jimmy jib, 스테디캠 등 특수 촬영 장비와 운영 인력을 사용 일수에 따라서 지급합니다. 해외 출장의 경우는 현지 스태프와 장비를 이용할 수도 있으므로 현지 대여업체 정보를 찾아서 대여료를 미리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소모품입니다. 필기구나 테이프, 소형 건전지 등 촬영에 필요한 소모품 예산도 함께 편성해야 합니다. 차량입니다. 장비와 인력을 운송할 차량을 대여하죠. 해외 촬영은 항공료와 화물 운송료, 현지 차량 비용 등까지 포함합니다.
마지막으로 해외 지방 출장비, 해외나 지방에서 촬영할 경우 촬영 스텝의 숙박비, 식비를 편성합니다. 후반 작업 도중 필요한 보충 촬영을 위해서 예비 예산도 준비해 놓아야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돈을 관리하는 일이다 보니까 촬영이 delay 되거나 추가가 된다면 그게 이제 정해진 예산 안에서 해결을 해야 되는데 이제 그게 delay가 되면은 이제 저희도 어려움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계획이 급박하게 변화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즉흥적으로 대응하기 <laughs> 힘든 부분이 있어서 될 수 있으면 저희 제작진 입장에서는 이제 계획대로 진행되는 것이 최고인 것 같아요. <laughs> 일단 물론 <laughs> 그런 일이 안 일어나길 바라지만 이제 만약에 경미한 사고의 경우에는 일단 신속하게 병원에 후송 후에 이제 그걸 이제 저희 예산 안에서 해결을 하고, 만약에 이제 그것보다 좀 더 크고 중대한 인명사고이면은 보험 처리를 해요. 그리고 사고가 난 당일까지의 인건비를 지급하고 그 후에는 보험 처리를 합니다. 그리고 장비 사고의 경우에는 저희가 워낙 고가의 장비를 사용하다 보니까 대부분의 장비는 보험이 들여져 있지만은 이제 저희가 이제 사용하는 소모품의 경우에는 소모품비를 지급해서 필요 물품을 구매하도록 해요.
일단은 크게 인건비, 장비 대여비, 미술소품비, 로케이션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두 고가이기 때문에 최대한 세세하게 계획하고요. 고가의 돈이 나눠지기 때문에 최대한 저렴하게 협의를 봐야 됩니다. 모든 예산은 시나리오부터 나오고 협의된 콘티대로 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협의가 이루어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촬영 제작 환경에서 큰 역할이든 작은 역할이든 세세한 관심과 사랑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현장에서 참고할 만한 팁이 있으면 알려주세요.
뭐 일단은 뭐 많은 팁들이 있지만 대부분의 초심자의 경우에 뭐 이런 리허설을 안 한다든지 뭐 이런 뭐 사전 회의가 좀 미흡하다든지 약간 이런 부분이 있거든요. 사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사전 회의고 그리고 리허설, 연습, 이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걸 좀 간과하고 그리고 촬영을 임하면 사실 사람이 사람의 일을 하다 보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리허설, 회의, 프리 프로덕션 이런 것이 가장 중요한 팁이 될 것 같습니다. 이 회의가 깊어지면 깊어지고 이 회의가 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많이 이제 화면이 디테일해지고 영화가 이제 재밌어지고 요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촬영 허가가 필요한 장소인가 여부를 사전에 확인해야 하고요. 허가를 받아야 한다면 관련 기관이 어디인지 체크해야 합니다. 또 사생활이나 초상권 및 지적재산권 침해의 여부를 사전에 점검해야 합니다. 일단 성공적인 영상 촬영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안전하게 마무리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드라마 촬영의 경우에는 뭐 연결된 내러티브가 문제가 있다면 그러면 잘못된 촬영 장면이겠죠. 뭐 다큐멘터리 같은 경우는 이 주제와 어긋난 장면이 있다면 추가하거나 삭제를 하는 것이 유의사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뭐 필름 시대가 지나가고 요즘 다 메모리 시대가 와서 이 데이터에 대한 관리가 되게 중요하게 되고 있어요. 그래서 새로 생겨난 직업이 이제 데이터 매니저라고 하는데요. 데이터를 백업하고 관리하고 전송하는 업무까지를 담당합니다. 이 많은 스태프들의 그 산출물인 영상인 만큼 그 중요성은 더 커지겠죠.
오늘 이렇게 함께 촬영 장면을 분석해보고 촬영 계획표를 작성해보기도 하고 촬영 예산 항목까지 알아보았는데 어떠셨습니까?
네, 사실 촬영 계획표는 그냥 대충 작성하더라도 예산 항목까지 작성하고 제출하는 데는 좀 부담스러웠거든요. 뭘 넣어야 될지 잘 모르기도 했고요. 교수님께서 잘 정리해 주셔서 현장에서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신가요? 저도 보람되고 기쁘네요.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다음엔 더 재미있고 알찬 구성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예, 감사합니다.